네, 안녕하세요. 라인입니다. 지금 여기는 미션베이의 새로운 현장에 저희가 이제 와서 하고 있는 현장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0mm가 hole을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이게 이제 시스템이거든요. 근데 hole이 약간 다르고 높이가 달라서 우선은 다 join은 해놨는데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까지 끊어놨어요. 끊어놓은 이유가 이 위에 아직 콘크리트가 덜 됐어요. 그래서 행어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어서 여기는 우선 패스를 하고 그 다음 부분을 연결을 해놓고 이 옆에 또 다른 라인이 하나 있잖아요. 이 또 다른 라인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면에 타운스 main이 위로 올라와서 join이 돼갖고 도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은 이쪽 이렇게 돌려서 이쪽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할 예정이고요. 아침에 pre-start가 끝나서 저는 이제 tool 갖고 와서 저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7시 반부터 시작입니다. 여기 주민들의 뭐랄까 좀 뭐가 이렇게 있었나 봐요. 그래갖고 고충이 있어가지고 7시 반부터 스타트여서 오늘은 이 현장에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라인입니다. 오늘 같이 하는 제 파트너이자 친구가 아파서 오늘 혼자 지금 죽겠습니다. 힘들어서. 우선은 지금 아까 전에 여기가 타운스 main, 아침에 설명드린 타운스 main인데 이 위쪽으로 우선 파이프 4,000, 4,300, 4,200 되는 파이프로 우선 날렸고요. 지금 제가 혼자 100mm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지금 저 뒤쪽에 보시면은 지금 오늘 애들이 scaffold를 띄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prop을 띄지고 있어서 prop을 띄는 바람에 지금 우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우선 range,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탭 여기 보이시죠? 그 위에 탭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날아가는 range를 제가 하기 위해서 우선은 파이프를 우선 다 자르놓은 상태고요. 좀 저도 이제 break time이어서 좀 쉬었다가 파이프를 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지금 혼자 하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지칩니다. 왜냐면은 저 친구들한테 도와달라고 해도 되는데 원래 저도 일 배울 때 첫 번째 배웠을 때 그냥 뭐든지 다 혼자 한다는 마인드로 다 해야 된다고 얘기를 배워서 지금 막 너무 덥습니다. 너무 덥고 우선은 밖에 나가서 좀 break time 좀 갖고 smoker 간 다음에 다시 들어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제가 마스크를 쓰다가 숨을 못 쉬어갖고 지금 마스크를 벗었습니다. 우선은 나가서 지하에서 있다가 햇빛 보니까 좋네요. 그러면 이제 저도 break time을 좀 갖겠습니다. 오늘의 제 목표는 지금 애들이 prop을 뛰고 있어가지고 전기도 제대로 사용을 못합니다. 왜냐면은 계속 라이트 걸리는 거 때문에 계속 뺐다가 해갖고 라이트 제대로 쓸 수가 없어서 저의 오늘 목표는 range 지금 얘네가 prop 뛰고 있는 구간을 제외하고 prop이 안 돼 있는 구간 우선 세 구간을 먼저 하고요. 그리고 세 구간 끝나고 나머지 구간 돼 있는 부분이 얘네가 prop을 떼어주면 그 부분을 작업을 하겠습니다. Range가 조금 애매하게 엉성하게 돼 있어 가지고 좀 디테일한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되게 작은 현장인데 상당히 덥습니다. Hello. 애기 엄마하고 애기하고 지나가네요. 좀 저도 좀 쉬었다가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